지난 구월 십이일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백주년 기념관 지하 대강당에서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장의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이 있었습니다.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장은 한국과 캄보디아 간 불교 협약에 기여하고 양국 정부 간 국가사업 협력 강화에 공헌한 공로로 대학원위원회의 추천으로 명예 철학박사 학위를 수여받았습니다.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에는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장, 동국대학교 윤재웅 총장, 동국대학교 WISE캠퍼스 류완하 총장, 학교법인 동국대학교 이사장 돈관 스님을 비롯하여 다수의 교무위원과 캄보디아 상원의원 및 축하단이 참석하여 축하를 전했습니다. 이날 학위 수여식은 훈센 캄보디아 상원의장의 이력 및 경력 소개, 명예박사 학위 취지문 낭독, 학위 수여에 이은 수여 소감 및 특별 강연 등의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학위 수여식이 진행되는 동안 전문 통역사와 동시통역 시스템이 배치되고 이백오십 개가량의 리시버가 배부되어 내빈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각자의 언어로 학위 수여식을 참관했습니다. 이상 DWBS 박정현이었습니다.